이사야 이제 20장은 이 18장부터 시작된 이 구스와 애굽에 대한 예언을 마무리합니다. 이사야 시대의 이 북방이 앗수르의 세력이 점점점 커짐에 따라서 이 주변 나라들은 이 앗수르로 인하여서 위협을 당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냐면 이 약한 나라들끼리 이 동맹을 맺는 것이고, 또 그와 더불어서 이 북방 세력, 이 앗수르를 대적하기 위해서 남쪽에 그나마 강한 나라들이었던 이 애굽과 구스를 의지하는 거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앗수르를 대항하고자 했던 것이죠. 그리고 애굽과 구스는 이 유다와 이 주변 나라들을 방패막이 삼아서 서로 자신들을 보호하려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이 블레셋의 이 아스돗이 오늘 점령당했다라는 말씀으로 오늘 시작합니다. 이것은 역사적으로 이 배경이 역사적으로 어떠한 시기에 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라는 이 사람은 이 디글랏 빌레셀의 3세의 아들이자 성경에 나오는 이 산헤립 있지 않습니까? 산헤립의 아버지입니다. 그런데 그는 그의 선왕이자 그의 형제였던 살만에셀이 북이스라엘을 침략해서 수도 사마리아를 3년간 포위하고 있을 때 그때 그를 죽여버렸습니다. 그리고 앗수르의 왕이 되어버렸죠. 그리고 나서 이 사마리아를 정복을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주변 나라들을 제압함으로 말미암아 앗수르 제국을 건설했습니다. 이 사르곤 왕이 왕위에 있을 때 이 블레셋이 이 반란을 일으킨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 다르단을 보내서 이 아스돗을 정복하게 하죠. 이 아스돗은 이 블레셋의 주요 도시 5개의 도시 중 하나인데요. 전략적으로 요충지였습니다. 이 아스돗이 넘어감으로 말미암아 애굽에게는 큰 위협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유다도 이스라엘을 정복하고 사마리아를 무너뜨리는 이 앗수르를 보고 두려움을 느꼈고, 이 앗수르의 위협으로부터 자신들을 지켜줄 이 동맹을 찾고자 했습니다. 블레셋이 애굽을 믿고 앗수르에 대항해 반란을 일으켰다가 이 아스돗을 빼앗겨 버렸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 정치적으로 또 역사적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유다에게 이야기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세상의 그 어떤 강한 나라도 너희들을 보호해줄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자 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2절 보니까 이사야에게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 명령은 다름 아니라 옷과 신을 벗으라고 합니다. 그것도 한 번도 아닙니다. 하루 동안 그렇게 하라는 것도 아니고 무려 3년간 벗은 몸과 맨발로 사람들 앞에 다니라는 것입니다.
이 명령은 굉장히 어려운 명령이죠. 쉽게 할 수 있는 명령이 아닙니다. 만약에 아무도 거하지 않는 사막이나 아니면 깊은 산 숲에서 자연인으로 그렇게 살아라. 그러면 어느 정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보는 사람이 없으니까요. 하지만 사람들이 다니는 거리나 길이나 많은 곳에서 벌거벗은 채로 다녀야 했습니다. 매우 부끄럽고 매우 수치스럽겠죠. 그래서 사람들은 미치광이라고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사야는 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순종함으로 3년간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녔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이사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었던 것입니다. 2004년 이 맨발의 할아버지로 이름을 알리고 수많은 사람들의 이 눈시울을 적셨던 할아버지가 있습니다. 고 최춘선 할아버지이자 고 최춘선 목사님이십니다. 그 사람의 이야기, 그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졌습니다. 이미 그 할아버지는 2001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세상을 떠나고 이 한 다큐 감독에 의해서 그의 이야기가 사람들에게 전해졌죠. 이제 그는 맨발로 이곳저곳을 걸어다녔습니다. 특히 지하철을 타고 다니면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날씨와 상관없이 늘 맨발이었습니다. 추운 겨울에도 맨발로 다녀서 그 발이 다 갈라지고 피가 나도 그는 양말도 신지 않고 맨발로 다녔습니다. 그가 맨발을 고집한 것은 십자가에 빚진 자 된 마음, 그것 때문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전도자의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그의 삶이었습니다. 그는 50세부터 죽기까지 약 30년을 그렇게 매일같이 맨발로 다녔습니다. 어떤 사람이 묻습니다. 왜 신발을 신지 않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통일되면 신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손수 자신이 직접 쓴 전도지를 머리와 또 가슴에 달고 또 종이 한 장에 자기가 쓴 전도지를 들고 사람들에게 전도를 하고 다녔습니다. 마치 그의 행색은 미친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지하철에서 쫓겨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맨발로 전도를 하고 다녔습니다. 그의 맨발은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그냥 다닌 것이 아니었죠. 그리스도의 빚진 자로서, 하나님의 그 사랑의 빚진 자로서 그 사랑을 다니기 위해서.
그리고 그렇게 맨발로 다니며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이사야도 마찬가지입니다. 3년간 벗은 몸으로 다닌 것도 그냥이 아니었던 것이죠. 하나님만이 유다의 피난처이고 구원의 길임을 그 이스라엘을 벗은 이사야의 몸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만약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이사야처럼 나중에 그대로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그렇게 암시하신 한 것이죠. 당시에는 이 전쟁 포로로 끌려갔을 때 벗은 몸으로 끌려갔기 때문에 이 이사야의 벗은 몸으로 말미암아 애굽의 포로됨을 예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애굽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앗수르의 포로가 되어서 수치를 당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기대하고 자랑하던 유다와 열방도 수치를 당할 것입니다. 수치를 당할 나라를 의지하는 백성이 얻을 수 있는 것은 부끄러움 뿐이다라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유다가 기대한 것과 다른 결말들이 펼쳐지고 있는 것이죠. 자신들의 어리석음과 부끄러움을 당할 뿐입니다. 이것은 유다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애굽과 구스를 의지한 결과입니다. 유다가 하나님을 의지했다라고 한다면 그들은 포로로 끌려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아서 이 바벨론 포로가 되어서 끌려갔습니다. 우리 삶에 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를 믿고 따르냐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친구도 마찬가지죠. 친구 따라 강남 간다라는 말이 있지요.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어디를 가냐에 달라집니다. 군대도 그렇습니다. 줄을 잘 서야 된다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세상의 줄을 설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줄을 설 것인지 우리는 바로 알고 바른 줄에 서야 하지요. 이제 그날에 마지막 절에 보니까 그날에 선지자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보고 나서 유다와 비록 많은 주변 주민 사람들이 자신들의 어리석음을 깨닫고 탄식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앗수르의 위협에서 구해줄 것이라고 믿었던 그 애굽과 그 구스를 의지했지만 믿었던 그들이 허무하게 무너지는 것을 보고 절망할 것이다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할리요 말씀합니다. 피할 길은 없습니다. 피할 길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도움과 피난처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붙들고 나가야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헛된 것을 의지하는 사람의 결말이 어떠한 것인지, 그들이 왜 절망할 수밖에 없는지, 절망의 장식으로 끝나는 그 모습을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세상을 의지하는 사람은 결국 절망과 부끄러움만이 남습니다. 세상은 의지할 대상이 아님을 우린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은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곳이고 세상을 하나님이 사랑한 것처럼 우리가 사랑해야 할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힘과 도움 되심을 기억하고 또 오늘도 하나님의 줄에 서고 하나님이 또 우리에게 주신 그 일들이 있다고 한다면, 말씀이 있다고 한다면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오늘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